안녕하세요. 닥킴스 다이어트 가정의학과전문의 닥킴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같이 나눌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 복부비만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피하지방형 복부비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전반적인 피하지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언급하였지만 복부에는 크게 두 종류의 지방이 있는데요. 하나는 내장지방이고 다른 하나는 오늘 설명드릴 이렇게 잡으면 잡히는 피부 아래 지방인 피하지방입니다. 내장 주변에만 침착하여 복부에만 존재하는 내장지방과는 달리 이 피하지방은 몸 전체에 분포하는데요. 특히 가임기 여성에서는 허벅지와 엉덩이, 복부 아래 주위로 피하지방이 잘 쌓이고 또한 사람마다 특정 부위에 피하지방이 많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전체적으로 날씬하지만 허벅지에, 아랫배에 혹은 팔 아래에 피하지방이 많아 고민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피하지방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먼저 피하지방은 사실 우리 몸에 크게 해를 끼치지는 않습니다. 체형의 문제를 차치한다면 피하지방은 추위 등에서 몸을 보호하고 사람이 굶거나 절식을 하는 상황에서 사용할 열량이 부족할 경우를 대비한 열량 저장고 역할을 하는 등 몸에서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물론 이러한 피하지방도 그 양이 많아지면 하중이 커지기 때문에 관절 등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이러한 점은 주의해야겠습니다. 사실 피하지방은 건강에 있어서 거의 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피하지방으로 인해서 몸의 라인이 안 예쁘고 멋지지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피하지방을 잘 빼고 싶은 열망만큼이나 이에 대한 다양한 속설들도 존재하는데요. 그중 가장 유명한 속설은 피하지방이 많이 쌓인 부위를 중점적으로 운동하게 될 경우 그 부위에 살이 빠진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일까요? 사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오래전부터 있어왔고 지금도 수많은 동영상과 책들에서 이러한 주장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방송에서도 잠깐 언급하였듯이 복부에 있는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던가 팔 아래에 있는 지방을 빼기 위해 이렇게 팔을 막 돌리는 이러한 부분적인 운동으로 그 부위에 살을 뺄 수 있다는 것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물론 그 부위에 실제적인 근력 운동을 하게 된다면 근육이 생기면서 좀 더 탄탄한 라인이 생기고 체액순환이 원활히 되어 지방연소에 약간의 도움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체중이 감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부위에만 살이 빠지는 운동법이나 식이법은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하 지방이 빠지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체중 감량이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체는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일 때 근육이나 내장지방을 먼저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피하지방은 내장지방에 비해 살이 빠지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식이 및 운동, 생활습관의 변화로 빨리 예쁜 몸매를 만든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죠. 더불어 피하지방에 빠지는 속도 역시 부위마다 다른데요. 예를 들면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체중이 빠지게 되면 가장 먼저 살이 빠지는 곳, 즉 피하지방이 빠지는 곳은 바로 얼굴입니다. 반면 복부에 있는 피하지방은 얼굴에 비해 느리게 빠지며 잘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은 더 빼고 싶어도 얼굴살이 많이 빠져서 주름이 잘 보인다던가 아니면 늙어 보인다는 이유로 다이어트를 중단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왕왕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살 빠지는 순서에 대해서도 추후 닥킴스 다이어트 본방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반적인 피하지방, 특히 복부에 있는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선 전제가 되어야 할 내용이 바로 체중 감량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체중 감량을 하더라도 원하는 부위에 피하지방이 잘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 의술의 도움을 받아올 수 있겠습니다. 가장 간단하게는 지방분해 성분이 들어있는 주사를 맞는 방법이 있고, 그 외에 다양한 기계들에 의한 지방분해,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는 지방흡입술 같은 수술 등을 통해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러한 피하지방을 분해하는 시술 혹은 피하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체중 자체의 변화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체형 관리로서의 시술 및 수술에 대한 부분도 추후 본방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복부에 있는 피하지방, 나아가 본인이 신경 쓰고 있는 특정 부위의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 그동안 어떠한 노력을 하셨나요? 기본적인 다이어트 노력으로 체중 감량을 먼저 하시기 바라며 필요시 의술의 도움을 받아 컴플렉스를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디렉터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